재산조사는 법원 절차를 거쳐야 하나요? 재산조사는 채권자가 임의로 진행할 수 있는 단순 조회가 아니라 법원의 명령과 절차를 통해 이루어지는 강제적인 조사 방식이므로 반드시 법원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법원에 재산명시 신청이나 재산조회 신청을 해야 하고 이를 통해 채무자의 재산 현황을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법원이 금융기관, 부동산 등기소, 차량 등록소, 국세청 등을 통해 자료를 받아오게 되므로 신뢰성과 강제력이 확보됩니다. 채권자가 스스로 불법적으로 재산을 추적하거나 무단 조회할 경우 개인정보보호법이나 형사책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정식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또한 법원은 채무자의 재산 은닉 가능성을 고려해 조사 범위를 제한하거나 보완을 요구할 수 있으며 이를 위해서는 신청 단계에서 자료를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법률적 요건을 충족하는 주장이 필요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신청 사유와 필요성을 명확히 설득력 있게 구성하면 법원 인용 가능성이 높아지고 추후 강제집행 절차로 원활히 이어갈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사건별 전략을 세워 재산조사 단계에서부터 강제집행까지 연계되는 전체 그림을 마련해 두어야 하며 이는 채권 회수 성패를 좌우하는 핵심입니다.